아, 여보세요?
형독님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입니다.
김박사님, 지금 티어가 어디에요, 그랑프리?
저 지금 형독님이랑 한 끗 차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골드 3인가? 예.
아, 골드 3. 저는 골드 2니까 한 끗 차이다. 아니, 다른 게 아니라 그냥 김박사님이랑 게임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.
아이고, 저 당연히 좋죠. 형독님이 같이 하자고 하면 저는 자다가도 일어나서 바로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데.
아, 진짜요? 근데 항상 님 저한테 이렇게 말하잖아요. 네온다도 같이 해도 되나요? 아니, 제가 김학사님 불러서 김학사님만 오세요. 왜 자꾸 네온다 끌어들이려 하세요? 네온다 뭐하여요 지금? 예.
네온다는 지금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 겁니다. 아마도.
아, 1대1 한번 뜹시다.
혹시 그 나이트 우퍼 가지고 오시는 거 아니죠?
아니, 저는 나이트 우퍼 출시하자마자 산 사람이에요.
이거 지금 혹시 성능이 개사기라거나 몸빵이 세거나 혹시 뭐 그런 부분 아닙니까?
수정됐어요. 그냥 이 카트 드립감이 좋아가지고 타는 거예요.
아니, 형독님 겟앰프드 때도 그렇고 뭔가 사기적인 액세서리나 카트나 이런 거 생기면은 항상 저 샌드백으로 쓰려고 자꾸 합방 요청하시지 않으십니까?
예.
이번에도 약간 비슷한 결인 것 같은데. 예.
김학사님도 김학사님 같은 사람을 찾아서 같이 방송해보세요. 진짜 재밌어요. 예?
아, 진짜 너무하십니다. 아니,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카트가 얼마나 사기겠습니까? 여기 카트 드리프트에서는 또 몸빵 판정이 좀 이상해가지고 제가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?
아, 김학사님 역시 방송을 아시네요. 당연하죠. 그리고 몸싸움 안 세요. 패치 됐다니까요, 하루 만에.
일단은 근데 예전에 겟앰프드 때 한번 세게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 일단 형독님의 말을 좀 신뢰가 할 수가 없고요.
방 들어오세요. 맵 잘하는 거 있어요?
맵은 제가 궤도수레 잘하죠. 궤도수레.
궤도수레?
광산수레인가?
궤도전차요?
아, 예, 궤도전차, 궤도전차. 디스코드 근데 모르는 사람 꽤 많지 않을까? 일반인들 기준으로 하면은?
일반인 기준이 뭔데요? <laughs> 보통 친구랑도 하지 않아요?
예, 그거에 친구랑요?
친구 있어요?
저 네온다 멍청한 몸.
시작할게요.
근데 내일 서비스 종료하는데 어떡합니까 이제. 방송 키기 전에 진짜 눈물 한 방울 찔끔 흘릴 뻔한 거 참고 지금 했는데, 아.
<laughs> 아니, 김박사님, 아니, 박스터를 타시네.
먼저 가겠습니다 일단.
예.
자, 여기서 그랑프리 이 맵 나오면 진짜 1등을 거의 안 놓치거든요 진짜로.
예.
이 맵은 뭐 워낙에 이 맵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그래가지고. 아, 그런 거 아니.
아, 이 차가 사기네.
어?
아,
아, 잠시만, 이거 같이 가요. 같이.
예. 아, 이 차가, 아.
아, 이거 재미없는데 같이 가면? 아니, 같이 가면 이래. 따로 가면?
<laughs> 김학사님 처음 만났을 때 생각나네요. 그때도 이랬는데. 이야, 이게 카트지. 붕쉐.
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몇 번 좀 딱 한번 딱 막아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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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, 어?
붕쉐. 뭐가 어해요. <laughs> 아, 뭐가 어해요. 금방 쫓아. 그리고 김학사님은 그 감속 관리도 못 하시니까 금방 쫓아가요.
아, 그거는 옛날 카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.
예.
드리프트에서는 제가 날개를 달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저 바로 갑니다, 진짜로.
아, 예, 예, 예.
안 멈추고.
멈추지 마세요, 제발.
언제 오셨지? 카트가 제 속도가 사기인가?
아, 성능 동일합니다. 성능 동일아.
그렇지.
우와!
어, 뭐야?
아, 잠깐만. 김박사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뭐냐 이거? 기다려줘요. 아, 디비디비딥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어떤 거요?
디비디비딥 몰라요?
아, 근데 일단 딱 막아주고, 아, 디비디비, 아,
<laughs> 아, 디비디비딥 새로운 판. 방금 못했어. 눈동자로 하는 거? 자, 1대0. 맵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?
자, 마지막으로 하나 바꾸고 가도 되겠습니까?
그러세요, 그러세요.
준비됐습니다.
초대할게요. 슈가.
제대로 한번. 근데 맵을 빌리지 손가락 이런 거 말고 진짜 남자다운 맵으로 한번 가시죠.
아, 오케이. 남자다운 골드라시.
아, 이거는 진짜 소녀 감성 가득한 맵인데 이런 거 말고 병마용이라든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뒤졌다. 사빈공.
아, 이건 제가 안 해봐가지고. 뉴욕 한판 가죠.
뉴욕 좋아요?
아, 뉴욕은 그래도 조금 이제 중립 지역이 아닌가. 이게 저는 강화도 좀 다르게 박아가지고 아마 이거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부스트 되게 길거든요, 이게 진짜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, 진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예, 보여보세요. 아, 저도 카트 오랜만에 하거든요. 혹시 카트 레벨 몇이에요, 지금?
레벨이요?
예.
레벨이 있습니까, 이게? 게임에?
신경 안 쓰시고 게임 하시는구나. 아니, 오는 거에 많은 거예요. 제가 부스터를 꺼야 오네.
<laughs>
예?
아이, 가고 있었는데 또 그렇게 구박을 주시면은 또, 아, 네.
아니, 구박이 아니라, 아니, 왜 안 오시냐고요, 진짜. 열받게. 오시라고요!
자, 드리프트 빨고,
붕쉐.
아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이제부터. 딱 드리프트 빨고 가가지고.
붕쉐. 예. <laughs> 아니, 근데, 김박사, 뭐, 잘하는 거 맞아요?
아, 이상하네. 아, 잠시만요. 같이 가, 같이, 같이, 같이. 재미없.
붕쉐. 아, 잠깐만.
아, 왜 부스트 게이지가 세 번째.
잠깐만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나이스.
아니, 이거 왜 빨려 들어가냐, 이거?
아, 역시 토끼 카트. 아, 좋았어.
아니, 왜, 뭘 노린 것처럼 말씀하세요?
이거 끝나는데요?
아, 빨리, 빨리.
아, 왜 안 모여, 부스터가? 어?
뭐지?
아, 제발.
아니, 김학사님, 뭐 하세요? 이거 토끼와 거북이, 이거 불안가? 거북이 타보세요. 거북이 더 빠른 것 같은데요, 님은? 맵 뭐 할 거예요? 병마용?
맵은 병마용으로 가야죠, 당연히.
자, 일단 그러면은 병마용 해볼게요. 일단은 여기서 제가 발라드릴게요.
기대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, 진짜? 아, 뭐 누가 들으면 제가 맨날 뭐 허세만 이렇게 뭐 진짜 없는 것만 가지고 제가 괜한 말 하는 걸로 제가 오해할 것 같은데.
아니, 이제 김학사님은 허세가 아니라 그냥 개새, 아니.
예. 그러면서 바로 앞서 나가, 아.
응, 붕새야? 응, 붕새야? 붕새야? 부스터 날라가서 붕새야?
아.
붕새야? 붕새야?
아.
응, 나 부스터 두 개야?
아, 여기 황도 언제 나오지?
부스터 두 개고, 붕새야?
아, 나 돌겠네, 진짜. 그래도 카트 드리프트는 1등에서 이게 디펜스를 하면 막을 수가
네, 붕새야. 와! <laughs> 기다려요. 안 통해?
어? 아, 저거 진짜 이상한, 아, 저 뭐 저런 카트가 있지?
아니, 카트가 아니라 제 실력이라니까요.
아니, 방금은 누가 봐도 떨어졌어야 하는 각 아닙니까, 진짜?
와, 자, 잘 막죠, 저.
아, 맞.
내가 카트 못한다고 딱 생각났어. 이 사람이 게임하잖아? 프로게이머 된 것 같아. 붕새야? 어?
아, 진짜 이거 진짜 이겨야겠다. 아.
응, 못 이겨? 응, 붕새야? 붕새야?
아. 저 한번 슬쩍?
응, 슬쩍 그냥 가버리고. 자, 아웃 갔다가 안으로 붕새야?
에이, 그런 것도 아니.
<laughs> 아, 진짜 용기를.
아, 잠시만요. 같이 가죠, 이거. 아, 저도 아까 기다려 드렸는데, 진짜. 아까 진짜 한 10초 기다려 드렸는데, 10초.
기다린 게 아니라. 아, 알았어.
아, 야, 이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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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지금이다. 지금 됐어, 됐어, 됐어.
잠깐만.
오, 씨, 지는 줄 알았어.
<laughs> 붕새.
아, 좀 기다려 주시죠. 아까 제가 10초, 한 10초는 기다려 드렸는데.
붕새. <laughs> 1, 2, 3, 4, 5, 6, 7, 8, 9.
아. 아. <laughs>
붕새. 아, 저 김박사님 진짜 왜 이렇게 못해?
자신 있는 맵 한번 시원하게 골라보세요. 아, 여기는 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마인블 할 때 조밀탄을 진짜 엄청 많이 팠거든요.
아, 그러시구나. 아니, 김박사님 뭐 물어볼 게 있어요. 제가 진지하게 달리면 님 미니맵이 안 보여서 내가 억지로 멈춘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지는 거예요, 제가.
아, 아니 그러니까 카트 1은 저도 그거를 인정하는데 여기는 또 상황이 다르지 않습니까? 또
아니, 상황이 뭐가 달라요, 이게.
아, 여기는 다르죠 그래도?
뭐가 달라요? 어우, 벽에다가 드리프트 해야지.
인가?
어우. 아, 벽에다가 드리프트 해도 뭐 다 채워지니까.
다 따라왔다.
와, 김학사 정신을 못 차리시네. 이야, 정신을 못 차리시네, 정신을.
아. 드래프트 빨면서 딱 끌어서 in으로.
<laughs> 꼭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자기 뜻대로 안 됨.
예, 진짜는 이제부터입니다.
네.
진짜 시작은.
저 부서 3개예요. 에이, 잠깐만, 에이. 이설 락.
여기서 또 멈추면은 와.
붕괴. 우와!
와.
<laughs> 와!
와, 진짜 카리스마 있었어 방금.
와! 와! 이건 아니야, 진짜! 와! 와!
어디 계실려나?
아, 잠깐만. 와!
아, 이러다가 프로 데뷔하는 거 알란가 모르겠네. 왜 이렇게 잘하지? 갑자기? 아, 여러분들 진짜 드리프트 오면서 너무 폼 좀 올라오지 않았습니까? 와, 나 예전에 프로 데뷔한다는 거 진짜 그냥 가볍게 말한 건데 진짜 하게 생긴. 왜 이렇게 잘하지?